안녕하십니까, 공실박스입니다. 오늘은 임대차 계약 종료와 관련한 묵시의 갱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상가 임대차와 주택 임대차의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민법에는 임대차의 해지 통고, 묵시의 갱신 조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는 게 상가 임대차 보호법, 주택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얘네들은 특별법이라는 것인데요. 얘네들도 임대차의 해지 통고와 묵시의 갱신 조항이 있다는 것이 헷갈리게 합니다. 왜냐하면 법 조항은 비슷하게 있는데 계약 해지 통지를 하고 적용받는 기간이 서로 다르거든요. 그럼 어떤 법을 적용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상가나 주택 임대차를 하고 계시다면 민법은 일단 버리십시오. 민법에 우선해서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법에서는 기간이 지난 계약, 다시 말하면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그것도 모르고 살고 있다가 계약 해지를 할 경우에 임차인은 1월, 임대인은 6월이 경과하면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라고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죠? 법을 조금 알고 계신 분이시라면 묵시의 갱신일 때 해지 통고는 임차인은 3월이 경과하면 효력이 생기는 것으로 알고 있죠. 이게 맞습니다. 이것은 특별법인 임대차 보호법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민법에 우선해서 적용받는 것이죠. 상가나 주택이나 둘 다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임대인은 해지 통고를 해서 계약을 해지시킬 수 있을까요? 임차인이 월세를 밀리지 않고 잘 내고 있다면 해지시킬 수가 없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에는 임대인이 해지 통보를 해서 계약을 해지시킨다는 조항이 없습니다. 민법에는 있으니까 민법을 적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특별법은 민법에 우선하기 때문에 민법을 적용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묵시의 갱신일 때 임차인은 3개월의 기간을 두고 언제든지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만 건물주는 이게 안 됩니다. 그럼 언제까지일까요? 임대차 보호법에 묵시의 갱신이 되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주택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 상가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1년으로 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묵시의 갱신일 경우에 임대인이 해지시킬 수 있는 기간은 주택은 2년, 상가는 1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보통 묵시의 갱신 때문에 생기는 계약 해지 분쟁은 위 내용만 알면 대부분 다 해결됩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아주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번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철수가 2019년 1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1년간의 원룸을 계약해서 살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계약을 종료시키려면 12월 전에 건물주에게 나간다고 통지해야 되죠. 즉, 계약이 끝나는 1개월 전에 통지해야 계약을 종료시키고 묵시의 갱신으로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깜빡하고 12월 15일에 나간다고 통지를 했을 때 그런 건물주가 묵시의 갱신이 됐으니까 세를 놓고 나가세요. 안 그러면 1년 동안 살아야 됩니다 라고 주장했을 때, 자, 이럴 때 어떤 것이 답일까요? 1번 묵시의 갱신이므로 2020년 3월 31일까지 철수는 살아야 되고 그때 계약이 종료된다. 2번 묵시의 갱신이지만 2020년 12월 31일까지 철수가 살던가 새로 세입자를 구해서 나가야 된다. 자, 대부분 1번이 답이라고 하셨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2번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세입자를 약자로 보기 때문에 계약기간 2년을 보장해 줍니다. 즉, 철수는 1년을 계약했지만 건물주가 계약 종료 1개월 전에 계약 해지를 통지하더라도 1년을 더 연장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보호해주는 조항이죠. 그리고 세입자는 1년 계약을 했으면 당연히 1년만 살고 계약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 즉, 세입자는 계약 종료 1개월 전에 해지를 통보하고 계약 종료와 동시에 퇴거할 수 있는 것이죠. 2년이라는 기간 안에 세입자에게 계약 종료 및 계약 연장이라는 강력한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바로 이러한 권리를 세입자에게 주고 있는데, 묵시의 갱신 조항을 이용해서 1년을 조금 더 살고 3개월 뒤에 계약 해지할 수 있게 한다면 건물주와 비교했을 때 형평성에 맞지 않습니다. 즉, 법은 세입자에게 2년의 기간을 보장해 주지만 반드시 의무도 강제하고 있는 겁니다. 1년만 살고 나가고 싶다면 묵시의 갱신이 되지 않도록 반드시 통보해야 하는 의무를 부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의무를 행하지 않으면 이제 법은 임대인 편이 되겠죠. 그러니까 위의 예시처럼 임차인이 1년만 계약해서 살고 있는 경우에 묵시의 갱신은 3개월의 기간을 정하고 계약 해지가 안 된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2년 이상 계약한 경우에만 묵시의 갱신이 됐을 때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3개월 뒤에 계약 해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묵시의 갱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용어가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면 초보자가 꼭 알아야 될 계약서 용어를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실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